최고위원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박근혜 대통령께서 불법 인신감금 옥중투쟁 1509일째 되는 날입니다. 어제는 5.16 혁명 60주년을 맞는 날이었습니다. 우리 공화당은 5.16 혁명 60주년에 하루 전인 5월 15일 날 안동에서 우리 정신문화의 수도라는 안동에서 5.16 혁명 기념 집회를 가졌습니다. 특히 오전에 구미 박정희 대통령 생가를 방문해서 우리 공화당 동지들이 정말 박정희 대통령 육영수 여사 두 분의 생가 영정 앞에서 참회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죄 없는 대통령께서 벌써 4년 2개월째 인신감금 돼가 계시는데 하늘이 무너지고 정말 분노가 아니라 이것은 있을 수 없는 반역의 역사가 하루하루 지나가고 있다는 데 대해서 참담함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도 박근혜 대통령 사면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얘기들이 많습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본인 스스로 한 번도 본인의 신변에 얘기를 한 적이 없습니다. 그분의 뜻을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대한민국 위대한 현대사 73년에서 태어나서는 안 되는 역사 반동의 정권, 이 반동의 정권 4년 동안 대한민국은 체제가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역사도 뒤바뀌고 자유시장 경제도 완전히 침탈된 상황이 왔습니다.
그보다도 더욱더 우리를 아프게 하는 것은 국민들께서 정의와 진실의 그런 목소리에 좀 더 다가와 주기를 바랬는데 많은 국민들이 아직도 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거짓 선동에 넘어가고 계시다는 데 대해서 아픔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5.16 혁명은 구국의 혁명입니다. 구섭과 가난과 또 패배 의식에 사로잡힌 대한민국을 일깨운 구국의 혁명이었고, 구섭을 타파하고 가난의 굴레를 벗어나 한강의 기적을 만들었고, 또 하면 된다는, 또 잘 살아보자는 그러한 구호로 대한민국을 일깨운 그러한 혁명입니다. 근면자조 협동이라는 새마을 정신과 할 수 있다는 국민에게 자신감을 준 의식의 혁명이었다. 두 번째는 대한민국을 보릿고개에서 벗어날 뿐만 아니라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을 통해서 중화학 국가로, 또 지역균형 발전의 핵심 축인 포항제철을 비롯한 화학, 호남의 화학단지 등등 많은 국가 산업들을 태동했고, 그 산업이 지금의 2021년 대한민국의 경제를 한강의 기적을 통해서 세계 10대 경제 강국을 만든 경제혁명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지금 대한민국에 벌어지고 있는 이 체제, 역사, 이러한 붉은 세력들의 준동을 보면서 반공을 국치로 했던 박정희 대통령께서 왜 반공을 국치로 제일 먼저 혁명공약 1번으로 했는가를 우리는 새삼 느끼고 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의 5.16 혁명은 세 번째로 자유민주주의 체제 수호 혁명이었습니다. 이러한 위대한 5.16 혁명을 혁명이라 부르지 못했던 지난 60년의 세월이 저희들은 너무나 후회스럽습니다. 이제 우리 공화당을 중심으로 자유우파 국민들은 5.16을 군사정변이나 군사쿠데타가 아니라 대한민국을 새롭게 태어나게 만든 혁명이었다고 당당하게 얘기를 해야 됩니다.
5.16 혁명은 전 세계가 본받고 있는 위대한 혁명이었습니다. 또 성공한 혁명이었습니다. 만약에 박정희 대통령 각하와 같은 그러한 탁월한 선견지명의 영웅이 계셨지 않았으면 지금의 대한민국은 있었겠습니까? 주변을 둘러봐도 세계의 많은 지도자들은 박정희 대통령 배우기를 합니다. 그분이 직접 썼던 글도 읽어보고 그분이 했던 경제개발 5개년 계획도 참모들을 통해서 검토하게 하고 후진국이나 개발 도상국의 그러한 박정희 대통령의 탁월한 리더십 연구를 전 세계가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결국 대한민국의 위대한 혁명이 일어난 대한민국에서는 박정희 대통령 묻어버리기, 박정희 대통령에 대한 정말 잘못된 인식들 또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부터 바꿔야 합니다. 우리 공화당은 위대한 이승만 건국정신, 박정희 대통령의 구국혁명정신, 5.16 구국혁명정신, 박근혜 대통령의 자유통일정신을 기반으로 해야 합니다. 국민의힘은 5.16 혁명에 대해서 말하지 않습니다. 5.16 혁명날 혁명이라 하지 않더라도 박정희 대통령의 위대한 리더십이에요. 위대한 대한민국 국민을 위한 위민정신에 대해서는 얘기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구미 생가를 비롯해서 현충원, 박정희 대통령, 육영수 여사님 묘지에도 한 사람도 예를 갖춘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5.16 혁명날 5.18 정신을 계승하겠다고 전국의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 붙였습니다. 내일이 5.18입니다. 5.18은 아직도 진행형인 역사입니다. 5.18 역사의 진실규명과 진상규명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합니다. 5.18 유공자에 대한 유공자와 가유공자 명단 공개를 해야 됩니다. 왜 5.18과 관계없는 많은 가유공자들이 5.18의 혜택을 받고 있는지, 그 혜택은 어느 정도인지, 또 유공자의 숫자나 가유공자의 숫자나 인적사항 공개를 해야 됩니다.
제가 5.18에 끝나지 않은 지금 진행 중인 역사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국민의힘은 보수 자유우파 국민의 지지를 받고 국회의원이 된 사람들입니다. 국민의힘을 지지했는 국민들의 뜻이 무엇인가를 똑똑히 봐야 합니다. 5.16 혁명을 박정희 대통령의 위대한 리더십을 발로 차라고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을 뽑아준 것이 아닙니다. 저는 제 지역구에 당당하게 5.16 혁명 정신 계승을 통해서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키겠다고 당당하게 현수막을 걸었습니다. 아마 많은 대구 시민들이 그 현수막을 볼 겁니다. 대구를 도배하다시피 하고 있는 대구의 국회의원들이 5.18 정신 계승하겠다고 대구시 전체를 덮었을 때 우리 공화당은 당당하게 5.16 혁명 정신 계승을 얘기해야 됩니다. 그것이 자유우파 국민이 해야 될 도리고 그것이 박정희 대통령에 대한 예의입니다. 전 세계가 우러러 모시고 존경하는 박정희 대통령에 대한 예를 우리 공화당부터 혁명 정신을 계승하는 걸로 다시 시작하기를 바랍니다.
지난 5일.